네, 들으신 곡은 심태윤의 난 널 사랑해 너만 사랑해였고요. 그리고 서영은의 눈의 꽃, 그리고 방금 들으신 곡은 김수철의 내일이었습니다. 잠시 후 최정학의 희망날개 이야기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마음에 귀 기울입니다. 너와 나의 공감 이야기. 공감복지 라디오.
네, 공감복지 라디오 임주연의 아름다운 동행에서 만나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죠. 매주 월요일 인천의 꿈과 희망을 찾아오는 시간입니다. 인천의 희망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 우리 희망날개 네트워크 대표이사이신 최정학 선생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잘 다녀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멀고 먼 방랑길을 다녀오신 <laughs> 는데요. 중국에 다녀오셨잖아요.
예, 6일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저희 전화로 중국에 계실 때 연결을 했었는데 그래도 얼굴은 좋으신데요, 생각보다.
그러게요.
저는 고생을 많이 하셨을 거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laughs> 굉장히 그 찬바람 영하 20도, 21도 거기 이제 뚫고 구석구석 다녔는데요.
이야. 네.
어, 왜 이렇게 좋아졌죠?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그런 것 같아요.
거기서 뭐라 그럴까, 그쪽에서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의 어떤 기를 받아가지고 오신 거 아닌가 <laughs> 싶은 생각도 들고.
아, 그런 것 같네요. 예, 예. <laughs>
<laughs> 네. 영하 20도, 21도면은 저는 진짜 상상이 좀 안 돼요. 10도만 돼도 너무 춥잖아요. 어때요, 선생님? 20도, 21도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한반도에서 가장 추운 곳이 중강진이라고 하죠.
네.
이제 압록강 최상류에서 중류로 딱 꺾어지는 곳.
네네네.
그곳이 이제 가장 춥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다녔던 곳은 거기보다 더 북쪽에 위치하고 있으니까요. 하얼빈이라든지 이제 길림, 뭐 쌍청 이런 데들은 춥죠.
네네.
그래서 이제 한겨울이면 이제 얼음 축제를 하죠.
네네.
그리고 광장 같은데 수돗물 뿌려놓고 스케이트장을 만들어서 곳곳에서 아이들이 또 가족들이 나와서 이제 스케이팅하고 예, 그런 곳입니다.
네네네. 아. 네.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저 이제 하얼빈이라는 영화를 봤었거든요. 거기에 이제 안중근 의사가 정말 끝없이 펼쳐지는 얼음길을 걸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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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음이 정말 땡땡 얼어 있는 곳을, 그 모습을 연상을 하면 되겠네요.
예.
네.
아마 이제 그 당시에 안중근 장군이죠.
네.
안중근 장군이 거사를 하셨을 때가 1909년 10월 26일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10월 26일이라고 하면은 이제 겨울이 시작되는 때고 하얼빈은 이제 춥죠.
네네.
그리고 하얼빈, 그러니까 안중근 장군의 그 동토에서 그렇게 활동하던 그런 시기의 장소들은 주로 두만강 북쪽, 이제 국내 진공작전을 하기 위해서 많이 이제 이동하셨던 곳이 러시아 영토라고 할 수 있죠.
네네네. 음 음.
그 연해주 일대, 그리고 북간도 일대, 이 일대를 이제 다니셨고, 이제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제 하얼빈에서 거사를 이제 하시게 되죠.
네네네. 네네네. 음. 네.
10월 26일입니다.
네, 맞아요. 어쨌든 이번에 정말 그 추운 날씨 속에서 아주 구석구석 이곳을 다니신 것 같아요.
예, 한 30곳 다닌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일행이 같이 가신 건가요? 아니면은
혼자 갔습니다.
혼자 가셨다고요?
예. 혼자 갔고, 제가 이제 혼자 많이 다닙니다.
어. 네네. 음.
<laughs> 제가 이제 평상시에 하는 일이 인천에서도 구석구석 다니거든요. <laughs> 예를 들어 이제 계양구 같은데 부평평야, 논과 논 사이에 논둑길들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음.
농로 이런 데들도 하나하나 다 다녀보고요.
네네. 네네. 음.
뭐 서구의 뭐 이제 섬들, 옛날에 이제 그 동화 매립지 시절에도 그 매립지 일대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여기가 무슨 섬이다, 여기가 무슨 섬이다 이렇게 그러고 다녔으니까요.
음. 네네네. 음. 그러면 선생님 그때그때 기록을 하시는 건가요?
눈으로 보고 사진 찍고 기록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책을 또 많이 쓰게 됐죠.
네. 음.
마을 책이라든가 이런 거를 쓴 것처럼, 그런 것처럼 이제 제가 독립운동 유적지를 이렇게 다닌 게 벌써 20, 한 7, 8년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gasps> 굉장히 오래됐네요.
예. 그런데 아직 제 저서가 독립운동 자체만 가지고는 없는 상태예요.
네. 음. 음.
예.
네네네.
이제 계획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어떻게 생각하면 선생님이 그냥 일하러 가신 거네요.
<laughs> 일일 수도 있고요.
<laughs> 네.
근데 저는 이제 그렇죠.
네. 어쨌든 여행을 그냥 여행 삼아 가신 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여행입니다. 저에게는 충전의 기회이기도 하고요.
네 네. 네. 음음.
지금 이제 임지연 선생님께서 기를 받아 오셨다고 했는데 사실 그게 저에게는 커요.
음음음. 네네.
제가 시간이 나면 지역에서 인천에서도 구석구석 다니고 마을 여행을 하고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뭐 곳곳에 이제 그 독립운동 유적지라든지 혹은 이제 소중한 분들의 자취가 있는 곳을 많이 다니는 편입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뭐 11월 달에도 혼자 안동에 <laughs> 안동에 가서 독립운동 유적지, 또 임청각, 또 권정생 생가, 이육사 생가 이런 데들 혼자 막 다녀오고 그랬죠.
아, 다녀오시고. 네. 네. 음. 네. 아, 저 선생님 원래 제가 항상 이 시간 되면 선생님 무척 기다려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런데 다른 날보다도 더더욱 선생님을 기다렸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그때 전화 통화를 해서 너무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었거든요.
아, 예. 아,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다녀오신 국외 독립운동 유적지에 대해서 이야기 좀 너무 많이 듣고 싶었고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아마 궁금해 많이 하실 것 같아서 그 얘기를 좀 빨리 좀 해주시라고.
<laughs> 예, 제가 다닌 곳 뭐 혹은 이제 그곳의 중요한 이제 그 독립운동 유적지 말씀을 좀 드리면 되겠네요.
<laughs> 네. 네. 네네.
우리나라 이제 국외 유적지가요, 아마 10여 개 국가 이상이죠. 한 15개 국가에 이제 있다고 하죠.
음.
그 중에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독립운동 유적지가 한 500, 600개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그 중에 이제 제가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곳이 요녕성, 길림성, 흑룡강성인데요.
네네네.
이번에 이제 제가 다녔던 길림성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독립기념관에서 지정한 해외 독립 유적지죠.
음. 네네.
길림성에만 109곳이 있어요. 예, 그리고 흑룡강성이 약 50여 개, 요녕성이 약 30개, 요 정도.
아. 네네네네. 음, 음.
요거는 이제 그나마 독립기념관이 여기는 이러한 아주 의미 있는 곳입니다라고 조금 더 유명하고 학술적 근거가 충분히 마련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찍어 놓은 것이거든요.
음.
근데 그 이외의 것들까지를 생각한다면 사실 뭐 만주벌판 전체가 독립운동 유적지고요.
네네네. 음.
만주벌판 자체가 어떤 오늘날 우리나라가 있도록 만든 분들의 그런 삶의 현장이고 투쟁의 현장이고 또 그 독립군을 양성했던 그런 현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그 독립운동을 하시면서도 정말 예전에는 그 만주 쪽이 우리나라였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 독립운동 하시는 분들도 그래서 더더욱 힘이 나지 않았을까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예, 예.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우리 고려인들이요. 그러니까 두만강 그 동쪽에 러시아 쪽으로 이주했던 분들은 당신 누구야?
네. 네네.
라고 할 때 스스로 고려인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 당시에 조선 말기인데도 불구하고 조선이란 말보다 고려라는 말을 썼던 것은 그 지역이 고구려 땅이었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우리 민족 안에는 이제 고구려, 고려, 고구려가 이제 고려라는 말이거든요.
음.
그래서 고려라는 말이 상당히 이제 깊숙이 이제 100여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 민족에게는 매우 이제 중요한 이름이었던 것처럼 그래서 연해주 일대는 고구려 유적, 고구려 땅이기도 했고 고조선 땅이기도 했고 부여의 땅이기도 했고 발해의 땅이기도 했고요.
네네네. 음. 네네. 네네네. 네네네.
또 북만주나 혹은 이제 서간도 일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고조선, 부여, 고구려, 발해 이런 역사가 고스란히 내려오는 곳이에요.
음.
그래서 행정적이거나 국가적인 영토의 개념으로는 우리 영토는 아니지만 역사의 강역이라고 그러죠.
네네.
역사의 영역으로서는 우리 민족에게 매우 중요한 곳이 지금 우리나라 남북한 합친 영토의 5배에 이르는 이런 이제 대륙이 되겠죠.
네네. 네.
예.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합니다.
네.
제가 이번에 이제 다닌 곳은 이제 길림성하고 흑룡강성 주변이었어요.
네네.
일단 들어간 곳은 이제 요녕성 심양, 선양이라고 하죠.
음 음.
그쪽으로 들어갔고 장춘, 길림, 또 지린이라고 하죠. 예, 예.
네네.
그리고 이제 연길, 용정, 화룡, 도문, 왕청, 또 이제 하얼빈, 쌍청 이제 이런 데들을 이제 다녔습니다.
음. 음. 네.
이제 제가 가장 먼저 간 이제 관심을 갖고 이제 갔던 곳 중에 하나가 길림이거든요. 지린.
네네.
예.
네네.
여기가 이제 송화강가예요. 송화강. 이제 송화강이라는 게 굉장히 큰 강이거든요. 우리 압록강보다 더 긴 강이에요.
네네. 어 그래요?
<laughs> 예, 예. 근데 이 송화강이 어디로 가냐면 흑룡강으로 가죠.
네.
그래서 흑룡강이 이제 오치크의 앞으로 이제 사할린섬 앞으로 이제 흘러내려가는데 이 강을 이제 러시아 사람들은 그 아무르강이라고 그러고요.
아. 음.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중국 사람들은 이제 흑룡강이라고 하는데요. 이 송화강 유역이 바로 우리 고조선과 특히 부여, 그리고 부여로부터 고구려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부여와 고구려의 중심지예요.
음. 네네네. 네네.
그래서 특히 부여의 수도가 길림이죠.
음. 음.
그리고 길림에서 약간 남쪽 지역에 보면 부여라는 또 도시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여라는 이름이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또 우리 국민들이 우리 역사에서 부여를 너무 잊어먹고 있거든요.
네.
너무 지금 망각하고 있는데 우리 역사에 매우 이제 중요한 곳입니다.
음 음. 네네네.
바로 그곳에 김원봉이라고 하는 이제 정말 풍운하죠.
음. 네네네. 음.
김원봉 선생이 의열단을 결성한 곳.
네네네.
1919년에 3.1운동 이후에 의열단을 결성해서 무장투쟁 아니고는 이 나라를 구할 수가 없다.
음.
그렇게 해서 아주 젊은이들이 정말 정의로운 그 열정을 가지고 그러한 이제 투쟁을 벌였던 그 의열단이 결성된 곳이 길림입니다.
길림.
그래서 이 길림이라는 지역은 옛날에 북로군정서와 서로군정서가 만나는 중간쯤 되는 곳이거든요.
음. 음 음.
이곳에서 이제 만들고 또 총독부에 폭탄을 던진다든지 경찰 일본 이제 그 헌병대에 폭탄을 던진다든지 또 동양척식 주식회사에 폭탄을 던진다든지 또 상당히 많은 이제 그 일제에 아부했던 그리고 일제에 크게 이제 기여를 했던 친일분자들 처단한다든지 그런데 가장 많은 활동을 했던 사람이 김원봉이죠. 그래서 김원봉 선생 같은 경우는 그때 전화로도 말씀드렸지만 김구 선생님보다 훨씬 현상금이 컸던 사람.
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김구 선생이야 이제 1930년대 돼가지고 이봉창 이제 의사라든지 윤봉길 의사를 통해 가지고 한인 애국단을 만들게 되잖아요.
네네. 음. 음. 네. 네네. 네네네네. 네.
그게 1920년대 말이에요. 근데 김원봉은 1919년에 만들어서 1919년, 20년, 21년 이 시기에 그러한 이제 투쟁을 벌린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한 투쟁을 벌이던 김원봉이 나중에는 이제 군대를 조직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이제 조선의용군이라고 하는 부대예요. 그래서 이 부대가 나중에 1940년대가 되면 김구 선생이 우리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이제 충칭에서 충칭정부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네. 음.
이쪽에서 광복군을 조직할 때 김원봉이 이렇게 합세를 하게 돼요.
네네. 음.
그래서 가장 많은 군대를 가지고 합류한 사람이 김원봉이에요.
네.
어찌 보면 지청천과 이범석 아래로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지청천보다 아래로 들어가는 것인데 사실 김원봉이 그렇게 이제 합세하게 되면서 좌우가 하나 됐다 이런 얘기를 하죠.
네네네. 네.
그러니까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어떤 완전한 통합체를 이루게 했던 그런 이제 역할을 했던 게 이제 바로 김원봉이고요. 그리고 김원봉은 겉으로 볼 때는 이제 빨간 색채를 가지고 있었지만 실제로 김원봉을 가장 열심히 도왔던 후견인이 누구냐면 장제스였어요.
네. 아, 네.
너무 잘 알다시피 장제스는 모택동을 너무 싫어했고 공산당을 척결하려고 일본 사람 깨부시는 것보다 공산당 척결을 더 앞세웠던 사람이 장제스예요.
네. 네. 네네네. 음. 네네.
그런데 그런 장제스가 김원봉이 항일투쟁을 할 수 있도록 군대를 지원해주고 돈과 무기와 어떤 활동의 장소 이런 것까지 지원해줄 정도로 신임을 얻고 있었던, 어떻게 보면 김원봉은 이제 독립투쟁을 위해서 이제 본인은 아나키스트였거든요.
네네. 음. 음. 네.
이제 무정부주의자.
네네네.
예. 그래서 그런 이제 김원봉의 어떤 흔적 이런 것들이 있는 곳이고요.
또 길림은 안창호 선생과 무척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안창호 선생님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미국에서 활동하신 분으로 알고 있고 또 이제 흥사단 이 정도로 알고 있는데 안창호 선생님처럼 우리나라 독립운동을 위해서 가장 발품을 많이 판 사람은 없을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안창호 선생 같은 경우는, 도산 안창호 선생 같은 경우는 미국, 한국, 또 만주, 또 러시아, 필리핀 뭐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한민족의 단합된 통일된 통일운동 아니 독립운동을 위해서 가장 애쓴 분이죠.
음. 야. 네. 음. 음음.
그 안창호 선생이 이제 감옥에 갇혔던 길림 감옥, 바로 김원봉이 의열단을 결성한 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고요.
네네네. 음.
또 육민학교라는 또 육문학교 뭐 이런 학교가 있어요. 이제 우리 독립운동가들을 키웠던 학교, 또 혹은 임시의정원의 의장을 하셨던 손정도 선생이라고 있습니다.
네.
오늘날로 말하면 국회의장이죠. 예.
음.
그분이 목사셨는데 교회를 하면서 이제 젊은이들을 이제 모으고 교육을 했죠. 그런 자리, 이런 곳들이 길림에서는 이제 여러 곳 중에 가장 좀 대표적인 곳이고, 이런 곳들이 또 송화강 가까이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첫날은 길림에서 가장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연길 쪽으로 가서는, 연길 같은 경우는 뭐 연변 조선족 자치주의 중심이기도 하지만 독립운동의 또 성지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곳에 감옥터라든지 또 감옥에서 우리 독립군들이 탈옥하는 투쟁, 예, 이런 것들을 또 기념하는 자리라든가, 그래서 연길 감옥, 또 무명 열사들에 대한 그런 이제 기념비라든가, 또 영사관, 이게 일본 영사관은 늘 말이 영사관이지 실제로는 일본의 간첩들이 다 모여 있는 곳이기도 했던 거죠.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만주국이 만들어지기 전에 이제 일본 영사관 이런 자리들, 또 윤동주 선생의 흔적이 있는 이제 용정 지역이죠.
음. 용정.
룽징, 예, 용정 지역의 명동촌, 명동학교, 또 윤동주 묘, 또 윤동주 외할아버지인 만주 독립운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김약연 선생 묘, 이런 자리들, 또 일본의 그 은행 자금을 15만 원을 털어가지고 무기를 이제 구매했던 이제 그런 15만 원 탈취 의거 현장, 또 3.1운동 때에 3월 13일 날 운동을 하게 되는데 만주 일대에서 2만 명이 모여요.
네. 음. 음. 네. 음. 음.
예, 그러한 이제 대규모 그 의거를 일으켰던, 그리고 이제 돌아가시게 됐던 15명의 그 열사들을 모신 3.13 항일 반일 이제 의사들의 어떤 그 묘라든가 이런 자리들을 하나하나 또 밟았고요.
아. 네. 음.
또 백운평, 또 어랑촌 이런 이제 청산리 전투의 이제 전적지들 이런 데들도 밟았습니다.
음. 음.
그리고 홍범도 선생님의 그 봉오동 전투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 봉오동 전투가 이제 최종적으로 있었던 곳이 봉오동인데요.
네네네.
이 봉오동 저수지 거기까지 일본군하고 이제 우리 독립군들이 계속 교전을 하면서 봉오동으로 이제 유인을 하게 되는데, 그런 유인하게 됐던 이제 중요한 자리들, 뭐 삼둔자라든지 또 이제 두만강 건너 북한의 종성 이런 지역들도 그곳에 이제 또 독립운동을 연구하는 조선족 분들하고 같이 또 움직이면서 제가 그 한 60km 정도를 이제 두만강을 그 아주 소로죠.
네.
그냥 차가 작은 차가 아니면 지나갈 수 없는 그런 이제 철책 바로 옆에, 그러니까 두만강 국경 철책을 바로 옆에 이렇게 두고 계속 이렇게 그 흙길을 그렇게 이제 그렇게 같이 움직였고요.
네네네. 음. 음. 네네. 아, 그 추운 날에. 네.
그리고 이제 하얼빈에서는 이제 안중근 의사의 이제 의거지, 그리고 체포된 다음에 안중근 의사를 그날 밤에 일본한테 뺏겨요.
음. 음.
러시아 헌병들이 일본에게 이제 그 넘기게 되는데, 그래서 신문을 받았던 일본 영사관 터가 있어요.
네네. 네. 음.
그래서 그런 곳이라든지 또 안중근 의사가 거사를 하기 전날 잠을 숙박을 했던 김성백 선생님의 집터라든지, 또 우리나라 여성 독립운동의 뭐 어머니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남자현 선생님, 이 남자현 여사도 일본 이제 공관들을 살해하려고 했던 나이 60이 넘은 분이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 돌아가시게 됐던 그런 분인데, 남자현 선생의 묘자리 뭐 이런 데들 <laughs> 지금 시간이 없어서 다 말을 못 하겠네요.
음. 음. 네네네. 네. 네. 그러게요. 선생님 말씀 듣다 보니까 저도 선생님 말씀에 따라서 가보지 못한 길을 막 상상을 하면서 같이 가 봤는데요.
<laughs>
근데 그렇게 답사를 힘들게 다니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선생님?
제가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어떤 의미랄까? 네.
그러니까 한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제일 먼저는 어떤 좀 역사의 부채의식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그러한 투쟁의 현장, 혹은 이제 학교 조직의 현장, 혹은 이제 무장기지 건설의 현장, 이런 데들을 우리가 아니면 누가 갈 것인가, 내가 안 가면 누가 가지?
음. 음.
<laughs> 이런 생각. 그래서 그런 곳을 가보는 게 매우 중요하다. 마치 우리 아버지 묘를 가봐야 되는 것처럼.
음.
그래서 반드시 가봐야 된다. 왜? 우리가 지금 해방이 돼서 물론 이제 한국 전쟁을 치르고 동족산장의 어떤 피비린내 나는 그런 비극을 겪었지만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고 있고 평화롭게 세계 속에 일정한 역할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해방이 됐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이 해방이 이게 저절로 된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음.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일본이 패망했으니까 저절로 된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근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일본의 식민지 중에 아직도 해방이 안 된 나라들이 있어요. 자, 우리가 나라로서 인정을 안 받으면은요, 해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일본인 거예요. 근데 그 대표적인 나라가 오키나와예요.
음.
오키나와를 지금 일본이라고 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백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오키나와는 유구라는 나라였어요.
네.
그래서 우리 뭐 조선시대 역사를 봐도 일본하고 교류, 유구하고 교류.
음.
그래서 유구는 하나의 나라였거든요.
음.
그런데 우리나라처럼 일본의 식민지가 됐단 말이에요.
아.
근데 우리는 이렇게 치열한 투쟁을 했기 때문에 존재감이 있었고, 그리고 장제스가 결국은 함께 함께 싸우자 해가지고 우리 임시정부에게 그 국가로 인정을 해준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네네네.
그러면서 우리가 승전국의 위치로, 준승전국의 위치로 있었던 거예요.
음.
그런데 오키나와 같은 나라들은 이제 그냥 나라를 잃어버린 거죠.
그러네요. 네.
앞으로 찾기 어려울 거려.
네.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중국 안에도 또 여러 또 민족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가만히 있으니까 그냥 중국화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해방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치열하게 나라를 되찾기 위한 그러한 노력을 했고, 임시정부를 세웠고, 그리고 국제적인 전반적인 그런 흐름 속에 부각을 시켜 놓았고, 그리고 하나의 국가를 경영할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2차 세계대전 후에 유일하게 우리나라만 독립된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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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러한 과정들에서 독립운동가들의 역할을 우리가 너무 지금 잘 모르고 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 스스로도 안 잊어먹기 위해서 이렇게 자꾸 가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선생님 얘기를 더 나눠야 되는데 선생님 얘기에 쏙 빠지다 보니까 어느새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그래서 저 오늘은 그냥 여기서 간단하게 인사를 드리고 다음 주에 계속해서 그 얘기를 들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예. 아, 예, 예. 예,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자, 끝으로 잠깐 한 말씀 더 하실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예, 혹시 뭐 기회가 된다면 이제 제가 오늘 제가 왜 이렇게 국외 독립운동 유적지를 찾아다니는가에 대한 첫 번째 이유를 말씀드렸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이유를 다음 시간에 그럼 이제 하도록 하고요.
음. 다음 시간에. 네, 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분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독립이 됐고 해방이 되었다.
네, 네.
독립되고 해방되었다는 것은 스스로 아름다운 나라를 꾸려갈 수 있는 힘과 내용과 능력이 있다는 뜻이다.
네. 오늘 선생님 말씀과 이 노래가 너무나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양희은의 천리길 이 곡 남기고 다음 시간에 더 많은 이야기 보따리 가지고 와주시면은 그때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도 오늘 최정학 선생님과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양희은의 천리길 들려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